일월 오일날 말띠 양띠 봅시다. 말띠들 <clears throat> 말띠들 봅시다. 말띠들 젊은 말띠들 사고 조심하자. 이, 이런저런 사고만 하니까 사고 조심하고 젊은 말띠들 그 다음에 하늘에서 주는 횡재수 받으라. 하늘에서 주는 횡재수 받으라. 어? 말띠들 젊은 말띠들 사고 조심하자. 젊은 말띠들 사고 조심하고 시월 아니, 일월 오일날 말띠들 일월 오일날 말띠들 재수 받으라. 일월 오일날 양띠 봅시다. 일월 오일날 양띠들 양띠들 어, 그래서 하늘에서 주는 횡재수가 떨어지라. 횡재수 받으라. 그래서 금덩이라도 떨어지려나 보다. 금덩이 떨어지면 오중이나 좋을까. 어? 양띠들 문선 받으라. 그래서 해결되지 않던 그 촉석이던 게 이제 이제 해결해줄 귀인이 와서 조, 어, 해결해준다는 반가운 소식이 온다. 어, 그거 받아라. 어, 양띠들. 아, 아, 아이고 좋다. 양띠들 이제 어, 저기 문선 받아라. 기다리던 문선이 왔다. 양띠들 일월 오일날 양띠들 재, 재수 받으라. 양띠들 재수 받으라.